보이즈빌리지는
남자들이 원하는 이제 소재를 많이 갖고 하니까
남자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채널입니다.
스튜디오 V는요. 그거 해주시면 안 돼요? 모바일 세대들에게도 자극적이지 않고
세상의 편견에 맞서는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채널이고요.
걸스빌리지는 공감 유튜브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디오빌리지에서 제일 크고 오래된 채널입니다.
굉장하네요.
무엇을 한다는 게 무슨 말이죠?
저희 회사는 다른 뭐 방송국이나 이런 데랑 다르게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돼야 돼요.
기획, 연출, 촬영, 편집, 섭외,
그 외에도 그런 컨텐츠를 위해서 외부 미팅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저희는 특이하게 출연까지.
출연을 저희 회사 PD들은 많이 하는 편인데 그게 주 업무가 아니고요. 그건 정말 조그만한 업무고
하루가 모자랄 때가 많아요. 이런 걸 다 써요.
그러니까 야근을 하죠.
그러니까.
점심 메뉴도 저희가 결정합니다. 예.
아니 그런 건 얘기할 수가 없어.
어디서 영감을
이거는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컨텐츠 중에 야동을 숨기고 다른 팀은 찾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니,
교회에 있을 때 진짜 기도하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유행하는 아이템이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해가지고 최신 트렌드는 무엇인가, 페이스북이라던가 커뮤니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많이 참고를 하고,
뉴스를 좀 많이 참고를 하는 편인 것 같지 않나요? 이런 화제 괜찮은데? 이런 화제 한번 다뤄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하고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인 것 같고 그런 컨텐츠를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 수 있으니까 정말 많이 알고 있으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책 진짜 많이 읽으시고
갑자기.
출연자를 섭외를 할 때 캐릭터 설정을 해놓고 들어가요. 특히 이번에 썸 타는 키친 할 때 한 커플은 좀 귀엽고 사랑스러운 커플, 한 커플은 좀 친한 친구 같은 느낌의 커플. 면접을 볼 때도 그 이미지에 맞춰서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내부에서 이렇게 좋으신 분이 있으면은 <laughs> 가져다 쓰기도 하고.
우리 공개적으로 공모를 했었어요. 사실 우리가 배우 사이트나 이런 사이트에 안 한 이유가 그런 분들은 진짜 확실히 연기자잖아요. 자연스러운 리액션이 안 나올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면접이나 뭐 서류를 통해서 그분들을 뽑게 된 거죠.
인맥, 개인의 인맥에 많이
안 되면 저는 SNS에서 보고 직접 연락을 드려가지고 섭외를 하는 경우도 많고요.
출연자분들이 다 각자 개인 생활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분들의 스케줄 조율하는 것도 또 어렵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더 좋아진 게 비디오빌리지도 그렇고 스튜디오V도 그렇고 사람들이 이제 보고 계시니까 섭외를 드렸을 때 아 거기요 뭐 잘 보고 있어요 호감을 좀 가져주시니까 섭외가 그래도 조금 수월하지 않나.
장소 섭외는 어떻게?
그 사전에 우리가 기획안이라든가 어떻게 찍을 거다, 어떤 사람 몇 명이 들어갈 거다
저희 명단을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뭐 이름, 직위, 회사, 뭐 전화번호까지.
허가가 나면 저희가 비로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뽑아요? 아, 베리 뽑으세요.
네, 저 그럼 오늘 노란 옷을 입었어요.
진짜 많이 물어봐요. 언론홍보 영상학부라고 해서 이제 신방과 같은?
방송미디어학과라는 곳을 나왔습니다.
매스 커뮤니케이션, you know?
네.
하버마스 이런 거 알아요? 라스웰 이런 거?
신방과를 복수 전공이에요.
정보방송학과.
정보방송학과? 그러니까 신문방송학과랑 똑같은 거죠?
네, 완전 똑같은.
뭐 이름이 비슷해요. 신문방송학과도 있고 언론정보학과 뭐 이런 이름도 쓰고, 사실 이름은 다 다르지만 같은 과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전공이 생명과학과예요. 못 믿어요? <laughs>
범이 이제 의류학과거든요. 전혀 관련이 없는 과고.
확실히 이런 데서 일하는 게 신방과에 다니면 도움이 되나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냥 조금 더 빨리 좀 배울 수 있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 현장에서 일했던 게 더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꼭 전공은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꼭 전공이 필요하진 않죠, 영상은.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은 뭐 전공이 뭐 뭔 상관이 있겠어요. 그냥 자기가 찾아서 하면 되지.
3개 남았어요.
그래요? 이렇게 분량이 없다고? <laughs> 두 번째로 후회되기 시작했는데 지금 딱 보면 나오지 않나요? 분위기 엄청 좋은 거?
이분 때문에 일하기 되게.
아, 그러지 마. 아, 나 악플 많이 달려요. 요새 굉장히 순수한 이미지로 하고 있어요. 오늘 어때 희잖아?
뭐랄까 좋아요. 솔직히 좀 벽이 없어요.
저희가 또 나이대가 비슷하잖아요. 거의 다 20대 후반.
허울 없이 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특히나 이 의견에 대해서는
많이 아이디어 고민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굉장히 뭐 서슴없이
한 사람의 주도하에가 아니라 서로 의견을 내서 좋은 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재밌고 활발하고 밝은 분위기이지 않나.
아, 그죠. 밝죠. 네, 맞아요. 진짜. <laughs> 그래서 비디오 빌리지 내에 직급이 있나요?
밝습니다.
저희는 저희 신생기업이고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직급을 막 세세하게 나누고 있지는 않고요. 대표님, 이사님, 그리고 각 팀의 팀장님들.
팀장님.
직급으로 막 누르고 그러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가요?
네, 상하관계 없어요.
영감. <laughs>
엄연히 이제 팀장이라는 분이 있고 소재나 편집, 결과물에 대해서 사실 컨펌을 맞죠.
되게 딱딱한 회사는 아니에요. 어이구 부장님 뭐 이런 거 아니거든요.
어이구 팀장님.
난 이거 좋아하는데 이런 회사로 갈까 봐요.
단순히 재미만 있고 너무 무의미하거나 뭐 그러면 아무리 <laughs> 팀장님만 낸 의견이라도 이게 암묵적으로 저희 하는 거 있죠, 그냥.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굉장히 수평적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전 팀장이에요.
분위기를 알 수 있는 것 중에 사실 제일 큰 문화가 이름을 안 부르고 직급을 안 부르고 영어 이름을 부른다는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쵸.
콩이고 큐고.
훈 이것 좀 해주세요. 이렇게.
모니터가 안 돼요. 아, 모니터 안 되는데 왜 날 찾아?
제가 이제 균반장님을 부를 때도 듀크라고 부르고,
저도 벨이라고 부르고. 네.
그리고 서로 존댓말 쓰고 그래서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존댓말 꼭 써주세요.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쓰잖아요. <laughs>
저는 거의 신경 안 써요. 보면 그렇구나.
저희가 악플이 생각보다 많아요. 저희가 PD긴 하지만 저희가 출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신경 쓰이죠.
사실 제가 최근에 악플을 좀 먹었어요. 큐 한번 이겨 먹었다고.
직접 저희가 만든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피드백이 있으면 그걸 반영하면 되는 거고, 뭐 출연해서 뭐 균반장 재미없다, 균반장 얼굴 뭐 부셔버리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어요.
더 보기 싫다.
있긴 있는데 저는 근데 사실은 그런가 보다. 아, 그리고 옆에 이렇게 차단 이런 거. <laughs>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어플도 관심이긴 한데
근데 막상 받아보잖아요. 무슨 욕하는데 그게 내한테 관심이야. 난 그런 관심 필요 없어.
100 중에 한 개 정도가 악플이 있어요. 그래서 별로 신경이 안 쓸 것 같지만 신경 쓰입니다.
제3자 연예인을 보거나 이럴 때랑 내가 실제 당할 때랑 이게 다르구나.
그쵸.
정말 악플이 나쁜 거라는 것을 몸소 깨달아요.
맞죠. 그쵸.
저도 보이스빌리지 내에서 팀장 그렇게 캐릭터 베이스를 좀 맞춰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만 하면은 이제 뭐 꼰대다, 뭐 막 맨날 뭐라 한다,
김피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욕을 많이 달리면 그 다음 촬영 때 사실 그냥 했으면 재밌는 건데 이런 욕을 신경 쓰고 뭔가 멘트를 하면 아 조금 죽는 느낌이 있어요. 그 캐릭터가 죽는.
멘트가 주는 또
가끔 가다가 출연진 분들, 차라리 저희가 아니고 이제 출연해주신 분들한테 악플이 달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되게 죄송해요. 우리가 편집을 뭘 잘못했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출연진 분들에 대한 악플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타겟들의 취향을 조금 맞춰주는 거
웹 예능을 만드는 채널이다 보니까
재미가 있어야 된다.
어떻게 하면은 더 재미있게 보여줄 수 있을까?
이게 웃긴 아이템인가? 이게 웃긴가?
저희 회사 모토일 수도 있는데 좀 건강하고 깨끗한 이미지의 영상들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 같네요.
스튜디오V가 이제 편견을 조금 깨는 그런 영상을 지향하다 보니까 내 스스로도 좀 편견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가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시선으로 또 그 사람을 설득하는 게 아닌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저희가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채널들의 색깔이 굉장히 뚜렷하거든요. 채널 아이덴티티도 좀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아무리 재밌는 영상이고 기획이어도 보이스빌리지, 걸스빌리지 아이덴티티에 맞을까? 이것도 굉장히 고려하고 있는 점인 것 같습니다.
공감형 listicle물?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 어떤 저희만의 색깔을 입힌 listicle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유튜브로 넘어온 것 자체가 자율성이 큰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 자유를 더 살릴 수 있는 콘텐츠를 하고 싶어요.
뮤지컬 채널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음악, 셀럽, 퍼포먼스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종합 채널을 해보고 싶은 소망은 잠깐 있었습니다.
스브 채널에 어울리는 편견이나 터부시 되는 것들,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싶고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 싶습니다.
방송에서 보여지는 그런 카메라의 막 대수나 이런 제작 방법과 유튜브의 제작 방법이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그걸 가져왔을 때도 사람들이 좋아할까에 대한 실험을 계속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그런 예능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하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의 시각에 잘 맞춰질 수 있을까에 대한 걸 공부를 꾸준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아이레벨을 제가 하고 있다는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저 아닌 사람이 하는 줄 알더라고요.
알겠어.
<laughs> 그리고 친구들도 이거 애기 너무 귀엽지 않아? 이렇게 보여줘요, 저한테. 그럼 그치. 막 이러면서.
아니 이거 왜 하는 거야? <laughs> 이거 꼭 해야 돼요? 이 기획이 후회되기 시작했어.
<laughs>